안녕하세요. 수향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소띠분들 음력 이월에 대해서 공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십칠 세이신 분들입니다. 이월 달에는 내가 어떤 새로운 곳에 들어간다던가 취직을 한다던가 새로운 직장으로 간다던가 이런 변동이 변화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기대는 많이 하지 마라. 너무 높게 잡고 가지 마라. 기대가 높으면 또 실망도 큰 법이거든요. 내가 그렇게 기대치만 너무 높게 잡지 않으면은 그래도 만족할 만한 어떤 직장이라던가 뭐 어떤 학교라던가 이런 쪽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국내 말고 해외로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수전이 들어 있습니다. 요 나이대에 자녀를 두시고 어, 또 그런 계획이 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가는 자손들한테는 내가 또 어떤 조상의 덕으로 많이 또 좀 이제 젊은 날을 좀 잘 보낼 수 있고 좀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빌어가야지 되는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 나이대이신 분들이 당사자들이 뭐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부모님들이 혹시 요 수향보살 영상 보고 계시다면은 또 내뿐만 아니라 이 자손뿐만 아니라 좀 가족을 위해서 이분들은 좀 조상전에 좀 잘 빌어가고 대우도 하고 정성도 해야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만 한다면은 이 친구들이, 이 자녀들이 또 해외에 나가서도 안정적으로 별 탈 없이 무탈하게 뭐 공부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할 수 있는 그런 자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가시면 좋겠어요. 새로 내가 변화가 있다, 움직인다, 나쁘지 않다, 괜찮다. 그 대신에 좀 정성은 필요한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른아홉 살 소띠이십니다. 금전 거래에 있어서 막힘이 들어온다. 이게 될 것 같은데 누가 가운데서 그거를 훼방을 놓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게 자꾸 그러니까 자꾸 사람이 짜증이 쌓이는 거야. 될 것 같은데 누가 꼭 훼방을 놓고, 될 것 같은데 누가 꼭 훼방을 놓고, 짐작은 가 누군지. 그치만 그 사람한테 뭐 드러내놓고 뭐 이렇게 뭐 불만을 표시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금전의 운용에 있어서는 내가 조금 답답함은 들겠다. 이월은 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해결이 원만하지는 않으나 다른 쪽 부분, 어떤 연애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수월하게 더 사이가 돈독해지고, 또 그 내 연인으로 인해서 내가 또 어떻게 보면은 이득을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는 그냥 단순하게 연인이 아니라 어떤 귀인의 그런 기운을 가지고 그 기운이 상대방에게 솟구쳐 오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의 기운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요번 달에는 내 어떤 내 운으로 이렇게 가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운, 다른 사람의 기운을 받아서 내가 좀 영차영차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으니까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고 손을 내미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분들 손을 잡아야지 어떤 금전에서 흐름에 막힘이 있는 부분도 내가 좀 해결을 볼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일 세이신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 작년에 오십에서 올해 오십일로 나이가 이제 바뀌었어요. 숫자가 뒤에 숫자가 바뀌었는데 요럴 때 조금 조심하셔야지 됩니다. 내가 기운적으로 떨어져, 실제적으로 내 체력도 떨어지고 내 건강도 떨어지고 나의 기운 자체도 떨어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몇 개월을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특히나 이월 달에는 내가 어떤 먹는 걸로 인해 가지고서 뭐 이렇게 뭐 병이 생긴다던가 요런 부분, 어떤 음식물이 들어가서 나오는 부분, 뭐 식도, 위, 뭐 장, 또 이제 항문까지 포함을 해서 질병이 좀 발병을 하는, 발생을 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또 몸에서 뭘 이렇게 떼어낸다거나 뭘 제거를 한다거나 그런 수준이 들어있어요. 칼을 댄다거나 쇠를 댄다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삼 세 소띠이신 분들입니다. 특히나 다른 나이대에 비해 가지고서 내가 좀 내 식구들이라던가 자손들을 위해서 빌어주기 정말 좋은 달들이고 그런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음력 이월뿐만이 아니라 다른 달이어도 상관은 없고 이제 시작을 한 해를 시작을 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적절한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무당들이 쉽게 말하기를 굿덕을 잘 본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집안에 어떤 시끄러운 부분이 있다던가 이런 부분이 이제 이월에 이렇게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주위의 식구들은이 아니면은 내 주위의 친인척들은이 그만큼 따라주지를 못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떤 방패막이라던가 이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손으로 인한 근심 걱정과 또 자손들의 어떤 건강, 이런 부분들 누가 아프다던가 누가 사고가 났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끊임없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새끼들도 좀 둘러보고 내 자손들 위해서 잘만 빌어만 놔도 어, 굿덕을 충분하게 볼 수 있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들어올 돈이 분명하게 있어요. 금전적으로 내가 내 손에 거머쥘 수 있는 돈이 있는데 이 부분을 내가 놓치고 지나가게 되면은 그게 이제 언제 들어올지를 몰라. 돈 들어오는 운이 있으니까 이번 달에 좀 그 운을 잘 살려가지고서 어떤 방법을 찾든 무당들과 상담을 하든 해서 그동안에 풀리지 않았던 묵은 돈이에요. 이 돈이 내가 조상에서도 기운을 받아가지고서 좀 걷어들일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향보살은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